입추가 시작됨에도 불구하고 태풍까지 올라오고 장마시즌이 뒤늦게 찾아옴에 따라 침수 피해를 입고 있는 차량이 늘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비가 많이 내릴 경우 자동차의 피해가 이만저만 큰 게 아닌데요. 오늘은 자동차가 침수 피해를 당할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고 자체를 방지하는 것이지만 침수된 차량의 경우 결코 침수 전으로 되돌릴 수 없고 침수 이력이 있는 차량은 가격이 매우 저렴하게 책정이 되는데요. 침수한 차량의 경우 전기계통 부품이 고장나는 것은 물론 화재의 위험까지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타이어를 본 후 수위 확인한 후에 가속 페달을 밟고 서행한 후 창문으로 탈출로를 확보해야 합니다. 재난탈출 생존왕 프로그램에 따르면 배기가스 차량의 경우 타이어의 이분의 일이 잠겼을 경우 서행하여 운전하고 타이어의 삼분의 이가 잠겼을 경우에는 가속 페달을 밟고 서행해야 한다고 합니다. 전기 자동차의 경우에는 침수 시에 동력이 차단되기 때문에 전원을 끈 후 안전한 곳으로 빠르게 대피해야 합니다. 또한 자동차가 침수되었을 경우 보상을 받으려면 자차 보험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창문을 열어놓았다거나 등의 본인의 과실이 있으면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 보험사와 확인이 필요합니다. 요즘 같은 폭우의 경우에는 본인 과실을 묻기 힘들기 때문에 자차 보험 가입이 되어 있다면 보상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 자차 보험은 자차 보험 할증 기준 이백만 원 이하로 수리를 할 경우 자기 부담금이 수리비의 이십 퍼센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침수차의 경우에는 수리를 하는 것보다 전손 처리를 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지난 칠월 중순 독일에선 백 년 만에 폭우가 내렸다고 하는데요. 한국 서울도 폭우로 인한 피해가 막심합니다. 비 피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